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진열입니다. 밤사이 남부지방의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현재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을 비롯해 수도권 일부 지역에는 아직 눈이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산간을 중심으로는 3에서 8cm의 눈이 더 내리겠고 많은 곳은 20cm 이상의 폭설이 예상됩니다. 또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지역에도 1에서 3cm의 눈이 더 올 것으로 보입니다. 눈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 이 눈은 저기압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면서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이면 눈이나 비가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서지방은 낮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는 내일까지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눈, 비가 그치고 난 후에는 찬바람이 불어오면서 기온이 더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예상되고요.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0도에 머물겠습니다. 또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내려가면서 추위가 더 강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눈이 오다가 서쪽 지역을 시작으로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종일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오늘도 강원 산간으로는 20cm 이상의 많은 눈이 예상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하늘 보이겠고요. 광주의 낮 기온 5도로 어제보다 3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4에서 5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는 내일 아침까지 눈이 이어지겠고요. 갈수록 기온이 내려가면서 추위의 기세가 강해지겠습니다. 또 새해 첫날인 일요일에는 전국에 구름만 다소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